여러분, hello.
<laughs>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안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천안에서 미나가 또 처음 먹어보는 거에 도전을 합니다. 물론 소고기이긴 한데요. 우삼겹이라고 하시죠. 우삼겹.
우삼겹?
우삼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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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한 7, 8년 전에 유행을 했던 음식이긴 한데 천안에 아직 백종원의 본가가 남아있어서 요즘은 본가가 거의 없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본가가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먹고
금강산도 식후경이고 밥을 먹고 오늘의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신세계 쇼핑으로.
<laughs> 뭐야? <laughs> 일단 천안에서 오늘 시간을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처럼 보여?
몰라, 이렇게.
이렇게 야채가 많은 건 처음 봤어?
어.
많은 건 아니야. 옛날에는 더 많았는데 올해 날씨가 안 좋아서 야채가 많이 안 나오는 거야.
아빠 이거 뭐야?
그것이 소고기 삼겹살.
왜 돼지고기 같아요?
돼지고기처럼 보여?
어.
돼지고기 아니야. 여보한테 내가 왜 돼지고기를 먹이겠어? 여보는 이게 소고기 여기 있는 부분.
소고기 어디야? 여기요?
그 여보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야.
그래, 나 처음 봤어.
우즈벡에서 본 적 있어?
나 못 봤어.
못 봤어?
어.
그렇답니다. 우삼겹을 리나가 처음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로 데리고 왔어요. 차돌 된장찌개도 지금 주문을 했는데 리나가 된장찌개를 좋아하긴 해요. 우리가 자주 가는 집에 된장찌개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걸쭉한 된장찌개는 또 오늘 처음 먹어봐요. 잘 먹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때?
좋아.
좋아? 근데 먹어봐야지.
예, 먹어봐야지. 그거 없네?
이쪽에 있지, 여기, 여기.
아니?
밑에서 꺼내야 한다는 거야.
마늘 안 넣어?
마늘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어? 마늘 참 좋아해요.
예.
어? 거기다가 운동까지 하니까 힘이 넘쳐나. 여보는. 무서워 죽겠어.
나한테 무서워?
그래, 여보 운동하고 막 그러니까 근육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뭐 힘도 세고. 어우, 무서워 나는. 이건 어때?
이거 된장찌개요?
이거 된장찌개야.
아, 버섯 있다. 고기 있다.
고기 들어간 버섯하고 고기가 들어간 차돌 된장찌개야. 차돌 된장찌개. 한국 사람들 이렇게 먹는 거 되게 좋아해.
나 먹는 된장찌개부터 이거는 좋아해?
아, 그 된장찌개하고는 이거랑 다르지. 그거 그 된장찌개는 우렁이 들어갔으니까 맛이 다르지. 이건 차돌이하고 버섯이 들어갔으니까 맛이 다른 거야.
이것도 좋아요.
자, 고기 먹어. 이제 고기를 쌈을 하나 준비해봐. 자, 내가 한번 올려줄게.
안 매워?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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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지금 먹어야 돼.
그거는 소금 없네?
소금 안 찍어도 돼. 이걸로 찍는 거야, 이거. 소스를 찍는 거야. 어? 또 별로구나, 얼굴 표정 보니까. 아니야? 별로야? 그럼. 맛있어? <laughs> 웬일이야?
맛있네.
이제 먹어, 계속 구울 테니까. 알았어? 어, 싸서 먹는 거야. 응, 젓가락으로. 한 장 넣으면 맛이 없어. 두세 장 넣어야 돼, 두세 장. 고기를 또 하나 더 넣어야 돼. 어, 이게 얇은 고기라. 그렇지. 김치 넣고, 이렇게.
나 이제 한국 사람이야?
에이, 그렇게 먹는다고 한국 사람이라고 하겠어?
맛있어? 이제 불 테니까 많이 먹어. 지금은 태조산, 천안 태조산에 있고요. 니나가 번역기를 돌려가면서 천안함 1990년 9월 4일에 네, 이번에는 각원사 대웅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난주에는 공세리 성당을 가봤고,
이거 gold야? Gold 아니야?
골드지.
다 gold? 진짜
다 골드는 아니고 겉에만. 왜? 골드라니까 좋아?
아니, gold 있다?
어, 그렇지. 금으로 세공하는 거야.
Xullas, o'sha yerda anaqa mana shu odam tilla odamlar. Hamma joy emasu, no tilla aralashgan odam ekan.
부처님 상에 있는 금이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지난주에도 갔던 공세리 성당에 대해서는 성모 마리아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어머니를 통해서 다 듣고 있었기 때문에 성당에서 리나가 더 성당에 대해서 저보다 더 많이 알더라고요. 리나 어머니는 아랍어를 알아요. 아랍어를 읽고 쓸 줄 알아서 교사 자격증은 없지만 아랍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으로서 활동하기도 하는데요. 그 덕분에 꾸란, 아랍어판을 읽기 때문에 꾸란을 읽으면서 이제 성모 마리아와 예수님, 기독교에 대한 기본 개념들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는 각원사, 천안 각원사의 대웅전 안에 들어와 있는데 리나가 불교 문화하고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수르한다리아주는 불교가 전파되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실크로드 안쪽에 불교가 전파된 마지막 지점이라고 봐야 되죠. 그곳에 리나가 수르한다리아주에서 왔기 때문에 불교권의 영향을 아주 오래전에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조들이. 리나는 관계가 없지만. 그래서 이질감은 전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쓸데없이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가라라고 댓글 달지 마세요. 우리 공부하러 다니는 겁니다. 우리 문화권에 대한 공부. 그러니까 쓸데없이 그런 걸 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번에는 성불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가곡에 나오는 성불사 깊은 밤에 그 성불사가 아닙니다. 여기는 천안 태조산에 있는 성불사예요.
예.
리나 올라오느라 고생했죠?
예.
힘들었죠? 여긴 뭐가 좋아요?
힘들었어. 여기는
오, 네,
잘 봤어요.
네, 보이고 있습니다. 천안이 보입니다.
얼마나 예쁘네.
정말 예쁘지?
예.
아, 이거 좋다.
마음이 좋아요.
좋지, 이런 데 오니까.
아, 스트레스 버릴 거예요, 여기 오면.
스트레스 버려?
예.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 거지.
예.
그래, 맞아. 스트레스 해소된다. 이번에는 신세계 백화점에 왔습니다.
예.
천안에는 갤러리아 백화점하고 신세계 백화점 두 군데가 있긴 한데
예.
조금 리나에게 어울리는 옷들은 신세계 쪽에 많기 때문에 신세계로 온 겁니다. 벌써부터 웃는 표정을 보십시오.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그래, 오늘은 쇼핑 타임 하면 기분은 너무 좋아요.
지금 옷을 4개째, 4개 get했습니다. Flex 했죠? 마지막으로 바지를 사겠다고 그래서 한 군데 더 들렸습니다. 다행히도 첫 번째 입은 옷이 잘 맞네요. 리나 사?
네.
사야지?
응.
알았어.
봤어요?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
<laughs>
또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예, 마음에 들어.
네. 이걸로 한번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 남편한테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그건 아니고, 본래는 저희들이 해외여행을 가기로 했었는데 티켓이 구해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일정도 잘 맞지 않아서 여행 대신 저희가 쇼핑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리나, 인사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